저는 그냥 히터를 발로 켜요. 버튼이 사방에 있어 편해요. 사방 내면과 윗면 5방향으로 켤 수 있어요. 나는 추운데 애들은 덥대요. 그러면 원하는 방향으로 언제든 켜거나 끌 수 있어요. 갑자기 쓰러져도 걱정이 없어요. 알아서 불이 꺼지는 안전장치가 있거든요. 물도 끓여서 차도 마시고 건조한 습도도 조절해요. 가끔 고구마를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? 들고 다니기 너무 가벼워서 캠핑할 때 필수고요. 부모님께도 선물했어요. 사이즈도 적당해서 사무실에서도 사용하고요. 스펙이 너무 좋아서 듬직하네요. 올 겨울에는 너무 춥다고 하니 더욱 따뜻하게 보내세요.